안녕하세요. 둥지TV의 심법사 저스틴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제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에 대해서요? 저는 고등학교 때 캐나다를 왔어요. 그때 생각하면은 진짜로 좀 먹먹해지는 게 있는데, 저가 형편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아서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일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한 일들은 많이들 하는 식당 알바까지 해서 편의점 알바, 정육점, 세차, 잔디깎기, 휴대폰 파는 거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어요. 제가 다 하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일하면서 학업생활 하면서 이제 SFU 경제학과를 졸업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제 자랑인데 이제 밴쿠버, 아니 캐나다의 5대 시중은행 중 하나인 이제 BMO 뱅크 오브 몬트리올의 이제 밴쿠버 본사 부지점장까지 승진을 했다가 이민 자격증 ICCRC죠. ICCRC 이민 법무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이놈이에요. 정말 어려웠는데 학교도 다니고 다시 학업도 하면서 정말 어렵게 딴 이 친구를 가지고 현재는 둥지이민에서 이제 이민법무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하는 게 이제 정말 많은데 제가 못 외워서 좀 적어왔습니다. 밴조선 아시죠? 밴쿠버 조선일보. 거기에 이제 칼럼니스트, 이민을 칼럼 쓰고 있는 이민 칼럼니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고, 밴쿠버에서 가장 큰 한인이 갖고 있는 한인문화협회 이사로 활동을 하면서 저희 한국 문화를 알리려고 캐나다에 여기 또 활동을 하고 있고, 코트라에 또 제가 멘토로 또 거기서 활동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많이 해요. 네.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제가 이민법무사로 지내면서 정말로 안타까운 케이스들을 많이 봤어요. 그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나온 이유는 대부분은 이제 온라인 이제 웹사이트나 아니면 지인으로 그냥 이민 정보를 듣고 본인이 직접 이민 신청을 했다가 거절이 나오거나 아니면 문제가 제기돼서 delay되는 케이스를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 이 중에 이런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한테 오셔서 이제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많은 분들은 도와드렸지만 간혹 가다가 제가 손댈 수 없을 정도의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정말 안타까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터넷에 있는 정보라고 해서 다 잘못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중에 잘못된 정보도 분명히 돌아다니거나 업데이트가 안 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확히 이민이든 취업 이민이든 아니면은 유학을 하실 경우에 전문 이민 법무사와 만나서 본인이 필요한 서류까지 정확히 파악을 한 후 그 다음에 이민 신청을 해야지 나중에 문제없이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주 바뀌는 이민법에 대해 조금 더 친근하고 확실하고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업로드될 제 영상을 보고 이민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문제없이 아니면 궁금한 점 다 해소되면서 신청을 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저의 영상은 이제 기본적인 이민법부터 해서 이제 복잡한 사례들까지 모든 케이스를 다 다룰 생각입니다. 물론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케이스가 안 나오거나 궁금한 게 있거나 다른 질문이 있을 경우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저는 항상 밴쿠버 다운타운에 있는 그냥 거주자, 간단히 그냥 기본형이라고 생각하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연락을 주셨는데도 본인의 궁금증이 해소가 안 된다, 그럴 경우는 저희 오피스로 직접 방문해 주시면은 좀 더 심화 있는 얘기를 해서 확실하게 해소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나다로 이민하시는 분들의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둥지TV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